안녕하세요. 웹툰 작가님들 배경 그리기에 힘드시나요? 스케치업 배경을 사용해 보려고 해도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잘 모르시나요? 이런 작가님들에게 저희들이 도움을 드리고자 세트 스튜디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많은 노하우를 가장 쉽게 작가님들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르기에 유용한 Solid Tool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복잡한 형상을 자르기에는 Solid Tool을 이용하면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Solid Tool의 성격을 알아보고 Solid Tool을 이용해 액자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lid Tool 이에는 구를 만들고 이 표면에 스케치업 글자를 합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Solid Tool 도구를 메뉴, View Toolbar 순으로 들어가 Solid Tool을 선택해 Tool 도구가 나오도록 합니다. 각각의 성격에 대해서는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기만 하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이제 Solid Tool을 활용해 액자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기본 액자 틀을 만드는 방법과 무료 저작권 명화를 다운받아 실제 액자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서 제작한 스케치업 파일들은 별도 공개 폴더를 만들고 무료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을 설정해 주시면 앞으로 소품들과 세트장 제작 방법들을 소개하고 파일들을 지속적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해주시고 공유 폴더 암호는 영문 스케치업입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니 주위에 스케치업 공부하시는 분들께 추천해주시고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